한일가왕전 TOP 십, 박서진에게 극찬 쏟아내다. 전유진, 김다현, 린 등 강력한 후보들을 제치고 그가 최고의 찬사를 받은 이유는? 장구의 신 박서진, 한일가왕전에서 압도적 존재감 과시. 한일가왕전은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가왕들이 총출동해 치열한 경합을 펼치는 프로그램으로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우승 후보인 전유진, 김다현, 린 등 쟁쟁한 실력파 가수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은 가수가 있어 화제입니다. 바로 장구의 신으로 불리는 가수 박서진입니다. 장구 퍼포먼스 넘어선 진솔한 감성. 박서진은 그동안 화려하고 신명나는 장구 퍼포먼스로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일가왕전에서는 장구 없이 오직 목소리 하나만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흥 넘치는 이미지와는 달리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진솔한 목소리로 곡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에 장구의 그림자를 완전히 지우고 오직 가수 박서진으로서의 존재감을 증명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의 깨끗하고 맑은 고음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예능감과 실력 겸비한 진정한 가왕으로 등극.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실력뿐만 아니라 재치 넘치는 입담과 예능감으로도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한일가왕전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하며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장구치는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뛰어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 그리고 탁월한 무대 매너를 겸비한 진정한 가왕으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앞으로 그가 한일가왕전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과 감동을 선사할지 많은 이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선공개, 새로운 트로트 스타의 탄생. 안녕하세요. 트럭일스티비입니다. 박서진 가수님이 부르는 신곡 별표 별표 칭찬골 별표 별표의 선공개 영상을 드디어 공개합니다. 박서진 가수는 이미 여러 방송을 통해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 칭찬골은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곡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칭찬골 별표 별표는 우리의 일상에서 흔히 겪는 소소한 감정들을 유쾌하게 풀어낸 곡입니다. 가사 중 거머나 어머어머 또 천내와 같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재치 있는 표현들이 돋보입니다.
또한 돌아보니 내 방에 대한 마침부터 엄마에게 혼나심의 심장이 두굴레가 춤을 춥니다와 같이 어릴 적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엄마의 잔소리와 그에 따른 설렘을 재미있게 그려냈습니다. 이러한 가사들은 듣는 이로 하여금 절로 미소를 짓게 만듭니다. 칭찬꼴에 담긴 따뜻한 메시지. 칭찬꼴은 단순한 흥겨운 트로트 곡을 넘어 우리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라는 가사는 칭찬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줍니다. 우리는 모두 타인의 인정과 격려를 통해 더 큰 용기를 얻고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칭찬꼴은 바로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음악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박서진 가수의 탁월한 표현력은 이 곡의 매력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그는 특유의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로 칭찬꼴의 밝고 희망적인 분위기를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뮤직비디오 영상에서도 박서진 가수의 재치있는 표정과 춤사위가 어우러져 곡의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칭찬꼴의 선공개 영상은 공개되자마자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사가 너무 재미있어요. 박서진 가수님 목소리 정말 최고. 이 노래 듣고 힘이 납니다. 등 다양한 댓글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방 본방 사수 꼭 잊지 마세요. 박서진 가수의 칭찬꼴 무대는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할 것입니다. 박서진 가수와 칭찬꼴에 대한 앞으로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칭찬꼴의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 칭찬꼴은 박서진 가수가 직접 작사에 참여하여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팬 여러분들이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재미있고 공감 가는 이야기를 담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곡의 제목인 칭찬꼴 역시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져 춤을 추게 되는 것처럼 모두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었다고 합니다. 이번 앨범 제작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와 프로듀서들이 참여해 곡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는 이번 신곡 칭찬꼴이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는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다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팬 여러분들을 찾아뵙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이 담긴 칭찬꼴은 올 한 해를 대표하는 히트곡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화요일에 방영되는 본방송에서는 박서진 가수의 라이브 무대뿐만 아니라 칭찬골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와 그의 진솔한 이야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특별한 방송. 놓치지 마세요. 팬들과 함께 만드는 칭찬골 신드롬. 칭찬골의 인기 비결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입니다. 박서진 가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의 칭찬골 챌린지 영상을 공유하고 직접 댓글을 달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직접 만든 춤 영상, 노래 커버 영상들은 칭찬골의 바이럴 마케팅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는 칭찬골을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즐거운 문화 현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박서진 가수는 칭찬골을 통해 얻은 수익금의 일부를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겠다고 밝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음악으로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에 돌려주려는 그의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박서진. 칭찬골의 성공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모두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신선한 주제와 멜로디는 트로트의 저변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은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성공을 발판 삼아 박서진 가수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는 다음 앨범에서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앨범을 기획 중이라며 직접 팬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사에 담아내는 작업을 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화요일 본방 사수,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 칭찬골의 뜨거운 열기는 이번 주 화요일 본방송에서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 가수의 역동적인 라이브 무대와 함께 그의 진솔한 인터뷰를 통해 칭찬골에 담긴 깊은 의미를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서진 가수는 칭찬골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작은 칭찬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와 따뜻한 마음을 담은 이 노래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지 기대해 봅니다. 화요일 본방 사수 꼭 기억해 주세요. 이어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박서진 가수의 칭찬골 노래는 바로 그 마법 같은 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비유는 단순히 큰 동물을 춤추게 한다는 의미를 넘어 긍정적인 관심과 격려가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사회는 때때로 서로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실수나 부족한 점을 먼저 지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골 노래는 이러한 태도에서 벗어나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아낌없이 칭찬해주는 따뜻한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노래 가사 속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라는 부분은 작은 칭찬 한마디가 개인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노래는 개인의 일상뿐만 아니라 가족, 직장, 학교 등 우리 사회의 모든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자녀에게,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선생님이 학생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칭찬은 상대방의 자신감을 키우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트럭일스티비는 박서진 가수의 칭찬골을 통해 긍정의 에너지가 넘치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작은 소망을 담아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다가오는 화요일, 칭찬골의 성공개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에도 긍정의 춤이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 본방 사수 꼭 잊지 마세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박서진 가수의 칭찬골 노래는 바로 그 마법 같은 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비유는 단순히 큰 동물을 춤추게 한다는 의미를 넘어 긍정적인 관심과 격려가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사회는 때때로 서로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실수나 부족한 점을 먼저 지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골 노래는 이러한 태도에서 벗어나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아낌없이 칭찬해주는 따뜻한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노래 가사 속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라는 부분은 작은 칭찬 한마디가 개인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노래는 개인의 일상뿐만 아니라 가족, 직장, 학교 등 우리 사회의 모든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자녀에게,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선생님이 학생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칭찬은 상대방의 자신감을 키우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트럭일스티비는 박서진 가수의 칭찬골을 통해 긍정의 에너지가 넘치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작은 소망을 담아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다가오는 화요일, 칭찬골의 성공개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에도 긍정의 춤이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
본방 사수 꼭 잊지 마세요. 이런 트럭일스티비의 박서진 가수님 칭찬골 홍보 영상이군요. 화요일 본방 사수 꼭 해야겠네요. 어머나 어머 어머 또 첫내 가사에서 느껴지는 귀여운 실수와 엄마에게 혼날까봐 가슴이 두근거리는 순수한 마음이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까만 눈이 너무 귀여워서 칭찬을 해준다면 나도 덩달아 춤을 춘다는 가사처럼 칭찬 한마디가 불러오는 기쁨을 잘 표현하고 있네요. 이 곡은 단순한 칭찬의 노래가 아니라 우리가 잊고 지냈던 순수한 기쁨과 설렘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듯합니다. 어른이 되면서 칭찬에 인색해지고 칭찬을 받는 것에 쑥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이 노래를 들으면 어릴 적 칭찬 한마디에 세상을 다 가진 듯 기뻐했던 때가 떠오릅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이러한 곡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마치 동화 속 주인공이 노래를 부르는 듯한 느낌을 주어 듣는 이로 하여금 절로 미소를 짓게 만듭니다. 특히 심장이 두글레가 춤을 춥니다와 코레가 춤을 춥니다 같은 재치 있는 가사 표현은 박서진 가수님 특유의 순수하고 해맑은 감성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칭찬골은 단순히 즐겁고 신나는 리듬을 넘어 일상 속 작은 행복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곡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따뜻한 칭찬 한마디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칭찬 한마디가 박서진 가수님의 노래처럼 우리 모두의 마음을 춤추게 할지도 모릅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칭찬골 선공개 영상 정말 기대되네요. 화요일 본방 사수에서 박서진 가수님의 사랑스러운 무대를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칭찬골, 모두를 위한 긍정의 힘. 박서진 가수님의 칭찬골은 단순히 귀여운 사랑 노래를 넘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타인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칭찬하는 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칭찬골은 그런 우리에게 긍정의 힘이 얼마나 큰 기쁨을 가져다 주는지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노래는 긍정적인 피드백의 중요성을 유쾌하게 보여줍니다. 어머나 어머 어머 또 첫내와 같은 작은 실수에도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라는 따뜻한 칭찬이 돌아오자 주인공은 나도 춤을 춥니다라며 행복을 표현합니다. 이는 칭찬 한마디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아가 긍정적인 행동을 이끌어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맑은 목소리는 이러한 메시지를 더욱 순수하고 진실되게 전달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칭찬꼴이 가진 힘, 일상의 변화를 기대하며. 칭찬꼴의 선공개 영상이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 곡이 가진 일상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힘 때문입니다. 노래를 듣고 나면 우리는 무심코 지나쳤던 주변 사람들의 좋은 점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동료의 작은 노력을 칭찬하고 가족의 따뜻한 배려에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 사회를 더욱 밝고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노래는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매일의 힘든 하루를 버텨낸 자신에게 오늘도 정말 잘했어라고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큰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칭찬꼴은 이러한 자기 긍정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며 우리 스스로에게 가장 좋은 응원자가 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칭찬꼴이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칭찬이 넘쳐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화요일 본방 사수와 함께 우리 모두 칭찬꼴의 힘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Backslash sign. 긍정의 힘을 전파하는 칭찬꼴. 박서진 가수님의 칭찬꼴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긍정의 힘을 전파하는 메신저 역할을 합니다. 이 곡은 칭찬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활력을 불어넣는지 유쾌하고 사랑스럽게 보여줍니다. 바쁘고 각박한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칭찬에 인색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칭찬꼴은 우리에게 멈춰서서 주변의 좋은 점을 찾아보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노래 가사 속 또 첫내라는 작은 실수에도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라는 칭찬이 돌아오는 장면은 칭찬이 상대방의 마음을 얼마나 크게 움직이는지 잘 보여줍니다. 칭찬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을 넘어 자신감을 키우고 긍정적인 행동을 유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이러한 메시지를 더욱 순수하고 진정성 있게 전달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칭찬꼴이 불러올 긍정적인 변화. 칭찬꼴이 많은 사랑을 받는다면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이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일상 속에서 칭찬을 실천하게 만드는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출근길에 마주친 경비원 아저씨에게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라고 인사하고 열심히 일하는 동료에게 덕분에 일이 잘 풀렸어요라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우리 주변을 더욱 따뜻하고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칭찬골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도 가르쳐줍니다. 매일의 힘든 하루를 견뎌낸 자신에게 오늘도 정말 잘 버텼어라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은 큰 위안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칭찬골은 타인에게뿐만 아니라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칭찬을 건넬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칭찬골 선공개 영상이 기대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곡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춤추게 하고 칭찬이 넘쳐나는 사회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 믿습니다. 화요일 본방 사수하시고 칭찬골의 긍정적인 에너지에 푹 빠져보세요. 칭찬골이 던지는 따뜻한 질문. 박서진 가수님의 칭찬골은 흥겨운 리듬과 귀여운 가사 속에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따뜻한 질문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넨 것이 언제인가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오늘도 참 잘했어라고 말해준 적은 있나요? 바쁜 일상에 치여